자, 번님들 반갑습니다. 오늘 하루도 값진 인생 즐겁게 살아가고 있는 농부 세르게이. 오늘은 복숭아 가온에서 연한 5일째 낙하산 줄이 다 돼가지고 지금 원래 지금 새로 12가닥에서 16가닥까지 다 교체해가지고 가지마다 다 묶어줬습니다. 비바람에 뿔나지지 않고 열매가 크면서 나무가 째지지 않도록 한 5일째 지금 낙하산 줄 교체 다 했습니다. 오늘 아침부터는 뭐 마나님께서 작년에 뭐 옆집 밭에 탄저 등으로 해가지고 각종 병충해를 해가지고 복숭아를 많이 못 땄습니다. 딱 20년간 저도 복숭아 농사 지으면서 봉지 씌우기는 안 했는데 원래 처음으로 지금 너무 걱정돼가지고 봉지 씌우기를 하고 있습니다. 원래 또 뭐 외국인 베트남 봉지 사는 분들 뭐 노블 할라 했는데 지금 농촌 일손이 너무 지금 막 바쁩니다. 마늘 캐고 양파 캐고 다 바쁘고 복숭아 봉지 씌우는데 더워서 뭐 하겠답니다. 빵꾸 나쁜 바람에 지금 마나님하고 둘이 지금 사고 있습니다. 이제. 자, 현주씨 요 한 개 한번 사보세요. 자, 봉지 넣고 벌레 등이 안 들어가도록 양옆으로 다 꼭 접어서 철심이 있는 기 우로 해서 빗물 등이 안 들어가도록 해가지고 액수를 해서 딱 집으면 됩니다. 예, 잘 싸고 있네요. 품종 넘미백입니다. 8월 2달 후에 나옵니다. 한 나무에 지금 한 350개에서 400개 정도 사이네요. 농촌 일손이 정말 막 부족합니다. 번님들, 오늘 하루도 값진 인생 화이팅 하시고 늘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뭐 최상의 상품을 복숭아로 여러분 소비자에게 공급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날이 새면 물새들이 시름없이 나르는
나무가 얼마나 큰지 막 낙하산 줄이 모자라가지고
꽃피고 새가 우는
열심히 지금 매고 있습니다.
논밭에 묻혀서 씨 뿌려 가꾸면서 땀을 흘리며
온 나무에 흰 줄이 팔랑팔랑팔랑
냇가에 늘어진 버드나무 아래서 조용히 살고.
낙하산줄이 팔랑팔랑 거려요.